아 맞아, 여러분들 돈 주세요. 님들이 하라 했다. 나 안 했는데 님들이 하라 해서 했으니까. 아, 곧 한 살 더 먹네. 그러니까 큰일 났다. 새해 보는 법. 기다려봐, 검색해볼게. 이거 새해 종, 아, 네이버 시계? 아니 그 종 치는 거. 종 치는 건 못 보나요? 제아의 종소리? 아, 제아의 종소리 치면 나나? 오, 이거 뭐야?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10분 기다려야 돼? 10분? 한 살 더 먹는 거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요즘 사람들 이 노래 아나? 모를 것 같은데. 새해는 첫 번째 새해 목표 유튜브 10만. 새해 목표 유튜브 10만. 두 번째 몸무게 8kg 빼기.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 좀 하기. 너무 운동 안 해가지고 몸에 근육이 없어가지고. 네 번째 좀 생각을 해놔야겠다. 네 번째까지. <gasps> 저 사람도 춥겠다.
제야의 종 11시 56분을 그야말로 2020년 새해가 코앞까지 다가와 있는 거죠.
<laughs> 저 사람 인사하시길래 나도 인사해드렸어.
정말 많은 분들에게는요, 새해 안녕과 행복을 소망한다는 평해엔 보시 여러분 떨리는 마음으로 기대해 주십시오.
님들도 소원 비세요? 지금 여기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같이 소원 빌자. 오, 한다 한다 한다.
네, 드디어 2020년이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지금 소원 빌면 돼요? 지금 빌어요?
그리고
빌어야 돼? 아, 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빌어요? 일단 유튜브 구독자 10만 찍게 해주세요, 새해에는. 그리고 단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여자친구.
새날.
하. 그리고 아 몰라, 여자친구만 생기게 해주세요. 여자친구만. 여자친구. 자, 이 정도면 여자친구 생길만 하다. 새해 소원은 여자친구에 빌었어. 여자친구랑 유튜브 10만. 요 정도면 뭐 이러질만 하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진짜로다가. 절하라고? 여러분 절해줄게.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거 여성분인가 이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방송 알찼다. 이 정도면. 여자친구 생기게 해달라고 소원도 빌었고 유튜브 10만도 찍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새해에는 이뤄질 거야. 유튜브 10만과 그리고 여자친구까지 알차게 챙겨봅시다. 예. 아 맞아, 여러분들 돈 주세요. 저랬으면 이제 님들이 하라 했다. 나 안 했는데 님들이 하라 해서 했으니까. 아, 이거 입 벌리고 있어야 되나?
어림도 없었네. 까비. 어림도 없었네. 팔로우 하나도 안 늘어나네. 새해 복은 어디 보내드려야 되나? 여러분들 호스팅 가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해주자. 게리 형한테? 아 그래, 게리 형한테 보내가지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주자. 일단 보낼게요. 가자.